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저희가 부드럽고 맛있는 보성 뻘낙지를 경매 받았습니다. 저희는 뻘낙지만 판매한 지 이십이 년째고요. 이렇게 보성 뻘낙지를 중낙지, 중대 사이즈, 대낙지, 특대 사이즈로 사이즈가 여러 가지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보성 뻘낙지는 낙지는 지금같이 추운 날 연포탕이나 볶음으로 해 드시면 몸보신에 너무나 좋은 보성 뻘낙지입니다. 사이즈마다 각각 있고요. 지금 보성 뻘낙지는 중낙지는 다섯 마리에 사만 원, 열 마리에 칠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성 뻘낙지뿐만 아니라 전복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전복 사이즈 같은 거 궁금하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점점 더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꼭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감사합니다.